이번에는 그 박성태 선생님의 신산경표 그 별책 프로그램 대한민국 산경도에 대해서 이제 지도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주요 산줄기 이게 옛날 이제 책에 있던 이제 전통본의 이제 지도입니다. 이거를 박성태 선생님이 이런 수많은 이제 지맥들 제일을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제 제일 먼저 이제 백두대간부터 해볼까요? 백두대간 하기 전에 먼저 보면은 이쪽에 산줄기 이렇게 쭉 있고 몇 킬로미터 뭐 어짜어짜고 몇 킬로미터 어짜어짜고 있고, 이쪽에는 이제 물줄기가 있는데 부하산줄기 물줄기가 중요하다. 그러면 산과 물은 음과 양에 의해서 이제 거꾸로 되기 때문에 산과 물이 중요합니다. 그건 나중에 좀 더 말씀드리고, 이제 백두대간이니까 백두산에서 시작하니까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백두산에서 시작해가 이제 이게 백두대간입니다. 이게 백두대간이고, 그 다음 저희들이 많이 하는 낙동정맥은 낙의 동쪽에 있는 정맥이죠. 여기가 낙국이니까 낙의 동쪽에 있는 정맥입니다. 그리고 호남정맥이 이거죠. 여기 호니까 호의 남쪽에 있는 정맥, 호남정맥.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일대형 구정맥들이 이제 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산자분수령을 잠시 언급해드리면, 이제 이게 가는 길이 뭐냐면 규칙 없이 가는 길이 아니라 이제 비가 온다면은 이쪽과 이쪽으로 물이 나뉜다는 이야기입니다. 쭉. 그럼 보통 낙동강 유역이라고 하는데, 낙동강 유역은 비가 온다면 이쪽으로 이제 물이 나뉘죠. 그리고 이쪽으로 물이 나뉘죠. 요 구역을 갖고 낙동강 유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 산자분수령과 낙동강 유역, 백두대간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하자 하면, 이제 A에서 B 포인트로, 예를 들어 여기서 1위로 가겠다. A 어느 한 지점에서 어느 한 지점으로 가는데 물을 안 건너고 가는 길은 지구상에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1위로 가겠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래 갖고 이래 가서 이쪽 붙어갖고 다시 일로 가갖고 이래 쭉 돌아갖고 이런 식으로 해가 이 지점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지구상 여기서 일로 가도 가는 길은 하나, 여기서 일로 가도 가는 길은 하나, 여기서 일로 가도 가는 길은 하나, 백두산에서 에베레스트 산을 가도 가는 길은 하나입니다. 이게 아주 이제 멋진 산자분수의 원칙이고, 이 경계로 인해 갖고 이제 뭐
밖에 뭘 있니 하지 마리. 어, 알았어.
경계로 인해가 마을이나 구역들이 생기고 그 구름이나 이런 것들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옛날 책들의 이야기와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제 지맥을 말씀드리자 하면은 이제 일대간 구정맥에서 이런 이제 짧은 것들을 이제 지맥으로 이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보현지맥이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고, 80지맥이 보현지맥에서 나와 이런 식으로 가고, 이렇게 이제 지맥을 만든 게, 지맥은 30km 넘는 걸, 일단 산길 30km 넘는 걸 지맥으로 했는데, 제일 처음에 이 책을 만들던 당시는 146지맥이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뒤에 또 11개의 추가 지맥이 있고 또 5개의 추가 지맥이 더 나가 지금은 공식적으로 162지맥인데, 이 뒤에도 이제 또 수많은 사람들 설에 의해 갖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모양 다른 산경표들이 있는데, 일단 책으로 공식적으로 나온 이제 박승대 선생님 신산경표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 이제 화면에서 좀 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말씀드리면 이제 백두산까지 이게 이제 낙동강, 낙동정맥, 호남정맥, 이렇게 꼬불꼬불한 호남정맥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산줄기 따라 산행하시면은 일반 산행보다 훨씬 더 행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